아휴, 갑작스러운 두꺼비의 출현입니다. 나봐, 엄마 햇빛이 안 보이지?
에휴.
아이, 어디로 갈래? 이게 독 있을 건데 피부에.
괜찮아, 괜찮아.
왜? 너 일로 와서 봐봐. 가까이.
여기 잘 보여.
으, 무섭다.
어이구, 안 무서워. 여기는 저색이 벌도 잡아먹고 벌레 잡아먹고 산 거요.
그래?
어.
어디 땅속에 들어있던가?
그 땅속에서 나왔지. 감, 돼지 감자 캔게.
이렇게. 얘들 좀 보자, 한번 줘봐.
하나, 복두꺼비다.
두꺼비 보기 힘들어 요즘. 이거.
아들을 잘 낳으면 뭐라 그런 줄 아냐, 어른들이. 응? 떡두꺼비 같은 아들 낳았다고요.
<laughs>
떡두꺼비요. 우리 성훈이 떡두꺼비 아닌가?
놔두랄게. 놔둬라. 지 알아서 살 거야.
됐어?
가. 네 갈 길 잘 살아서 가라.
응, 그래, 그래, 그래.
응?
에이, 잘 가라.
안녕히.
고맙다.